고금소총, 망아지에 놀라고 특효약에 찡그리다. 조선 중엽 박엽이 함경도 병마절도사로 있을 때 사또 이경훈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박엽의 눈에 이경훈이 매우 거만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여 박엽은 언제 한번 골탕을 먹여야겠다고 벼렸습니다. 어느 날 박엽은 집으로 손님들을 초대해 대접한 다음 이경훈에게 말했습니다.
내일은 북쪽으로 사냥을 나갈까 하는데 우리와 함께 구경할 겸 사토께서 같이 나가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이렇게 좋은 산골에 부임했는데 사냥을 못해 봐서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지요.
다음 날 아침 일찍 박엽은 수하를 시켜 이러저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명을 받은 사령은 즉시 망아지를 구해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박엽 일행은 사냥을 했고 이경훈은 말을 탄 채 따라다니며 구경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날이 저물 무렵 사령이 망아지 몸에 호랑이 가죽을 입혀 숲속에 숨겨두었다가 어미말이 지날 때 풀어주었습니다. 망아지는 한나절 동안 보지 못한 어미말을 보자 반가워서 빠른 걸음으로 달려갔습니다. 이경훈이 탄 말이 바로 어미였는데 봄 가죽 뒤집어 쓴 망아지가 등장하자 어미 말과 함께 이경훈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색이 된 이경훈은 호랑이가 쫓아오는 줄 알고 채찍질을 하여 그 자리에서 멀리 달아났습니다. 이야이야 연신 채찍을 휘두르며 도망치던 이경훈은 말에서 떨어져 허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뒤늦게 따라온 수하가 급히 이경훈을 옮겼습니다. 아파서 누워있는 이경훈에게 위문온 박엽이 특효 명약이라며 그릇을 내밀었습니다. 이경훈이 뭐냐고 물었더니 박엽은 개똥보다 더 좋은 약이 없다면서 개똥을 물에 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경훈은 그 말을 듣고 얼굴을 찌푸리면서도 아픈 허리를 빨리 고치겠다는 생각에 단숨에 들이켰다고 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